안녕하세요. 마을달님이에요. 오늘은 투명보드를 화려한 꽃밭으로 꾸며봤어요. 사이즈도 두 개로 준비했는데요. 작은 건 휴대폰 거치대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하는 용도에 맞는 보드를 골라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함께 꾸미러 가볼까요? 대략 가로 삼십 센티미터에 세로 이십 센티미터 되는 빅 아크릴 보드인데요. 여기 홈에 받침대를 연결하면 세워서 사용할 수 있어요. 작은 사이즈는 가로 칠 센티미터에 세로 십사 점 오고 고정판 한 개 구성이에요. 이건 이렇게 끼우면 세워서 사용할 수 있어요. 받침대는 스티커를 제거하면 이렇게 투명해져요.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필요할 때 제거해서 사용할게요. 화려한 꽃밭을 꾸며줄 압화 스티커를 가져왔어요. 먼저 작은 사이즈부터 꾸며볼게요. 스티커끼리 연결해서 덩어리가 될 수 있도록 배치해줬어요. 받침대는 시원한 느낌 나도록 담쟁이 풀로 가득 채워봤는데요. 방향에 맞춰 꽃도 추가해줬어요. 튀어나온 스티커를 깔끔하게 정리해준 다음 스티커가 붙어있는 채로 비닐을 한 번에 제거해줄게요. 그럼 이렇게 붙어있어서 뒤집어서 배치할 때 편해요. 비닐을 제거한 면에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테이프를 붙여주고 시작할게요. 실리콘 매트에 원하는 글자를 라인에 맞춰 배치해줬어요. 유브이 고점도 레진을 위에 얇게 펴 발라서 큐어링 해줄게요. 분위기를 보기 위해 위치를 잡아봤어요. 넓은 면적을 작업하기 좋으면서 경화 속도가 빠른 크리스탈 레진을 사용할게요. 얇게 코팅할 거라 작은 비커를 준비했어요. 주제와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투명해질 때까지 잘 섞어줄게요. 소량의 레진을 부어서 전체적으로 얇게 펴 발라줬어요. 제일 앞에 보이는 것부터 순서대로 배치해줄게요. 글자가 스티커에 붙어서 같이 움직일 수 있으니 주의해서 작업해줬어요. 위치를 잡은 다음 쭉쭉 밀어서 기포를 제거해줄게요. 비닐을 이용하면 스티커를 배치했던 그대로 쉽게 가져올 수 있는데요. 작업 속도도 빨라지고 원했던 분위기도 그대로 살릴 수 있어 좋더라고요.
동일한 방법으로 떼서 그대로 위치 맞춰서 붙여줬어요. 경화 속도가 빠른 여름 날씨에도 여유롭게 작업할 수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배치한 후 다섯 시간 자연 경화해줄게요. 한글 스티커의 경우에는 테이프를 이용해서 옮겨줬는데요. 왜냐하면 자음 모음 조합이다 보니 자간이나 신경 써야 할 게 많거든요. 큰 보드는 통일감 있게 가지를 밖으로 해서 배치해줬어요. 색감이 비슷한 꽃들로 이어서 붙여줬는데요. 그렇게 해서 요런 느낌으로 붙여줬어요. 그 뒤 작업도 동일한데요. 차이라면 칼로 한번 옆을 그어줘야 해요. 그래야 전체를 감싸고 있는 비닐의 앞면만 떼어낼 수 있어요. 넓은 면적을 작업하는 경우잖아요. 이럴 때는 꽃이 들어갈 부분에만 레진을 발라서 작업해주면 돼요. 영문의 경우에는 바로 위에 작업해줘도 괜찮아요. 그렇게 해서 꽃을 배치하고 다섯 시간 자연경화해줄게요. 메인으로 사용할 조색제예요. 제라늄과 어울리는 것 같은 주황색을 만들어주고 무궁화는 자주빛 보라색으로 조색해줄게요. 사과꽃은 핑크색으로 만들어줬어요. 보기만 해도 기분 좋은 굵은 글리터를 아낌없이 넣어줄게요. 투명에 올릴 때는 보이는 것보다 좀 더 진하게 조색해주는 게 좋아요. 중앙에는 투명으로 깔아줄게요. 펄 들어간 투명과 색을 나란히 부어줄게요. 테두리가 가장 진한 느낌으로 그라데이션 줬어요. 글자도 넣어서 알맞게 배치한 다음 다섯 시간 자연경화해줄게요. 남은 주황과 핑크색 조색제를 이용해 볼 거예요. 두꺼워질 수 있으니 한쪽 면만 올려줬어요. 작은 보드도 담쟁이와 어울리게 초록색으로 테두리를 만들어줬는데요. 시원한 느낌이 잘 표현돼서 기분 좋았어요. 마르는 동안 파츠로 올릴 꽃과 나비 몰드를 가져왔어요. 많은 파츠를 만들 경우에는 유브이 레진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제가 사용한 건 고점도 레진인데요. 물점도 레진을 사용해도 돼요.
디테일이 있는 몰드는 틈 사이를 더 꼼꼼하게 기포 제거해줘야 해요. 깊으면 살짝 당긴 상태로 레진을 넣어주고 기포 제거를 해주면 편해요. 나비는 라인만 얇게 채워서 넘친 레진을 닦아주고 큐어링 해줄게요. 이제 탈형해볼게요. 투명이라 그런지 깨끗한 느낌이 좋아요. 나비 날개는 꽃이랑 같은 색으로 채워졌는데요. 선명한 라인이 매력적인 나비가 나왔어요. 담쟁이에는 초록잎을 올려줄 거예요. 파츠를 올리기 위해 테이프를 제거해 줄게요. 가위로 튀어나온 레진도 제거해줬어요. 레진으로 두꺼워진 몸을 받아주지 못하고 있어요. 밑을 먼저 넓힌 다음에 위에서부터 타고 내려오면서 갈아줄게요. 여기 구멍도 잊지 않고 넓혀주세요. 그러면 언제 그러냐는 듯 다시 친해졌어요. 작은 보드의 경우에는 몸통 부분만 넓혀주면 잘 들어가져요. 파츠 뒷면에 레진을 발라서 입체감 있게 올려줄게요. 사이에는 스톤을 올려서 마무리해줄게요. 나비로 포인트를 주고 나머지 부분에 잎을 올려줬어요. 마지막으로 촉촉한 느낌이 나도록 스톤을 사이에 올려주면 끝이에요. 그럼 이렇게 완성됐어요. 오늘은 보드를 반짝이는 꽃밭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하반기 계획을 세울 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재미 반짝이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빠이빠이.